안녕하세요. 게집언니입니다. 오늘은 이복에 저복에 동생들을 데리고 오는 날이에요. 인테리어가 부족했어서 인테리어랑 새로운 동생들을 합사시킬 거예요. 우선 이복에 저복에부터 옮겨놓고 시작해볼게요. 저복에. 겁이 많은 저복에. 아이고, 놀랐어. 저복에부터 옮겨놓을게요. 저복에. 오, 잘 안 보이네요. 그리고 이복에. 이복에는 저복에 비해서 침착해요. 이복이에요. 떨어지려고 하니까 옮길게요. 우선 횡했던 집부터 인테리어를 다시 해줄게요. 유목은 치우도록 할게요. 그리고 집도, 아니, 물통도 큰 곳으로 더 옮겼어요. 새로운 식구들을 맞이하니까 그만큼 큰 게 좋을 것 같아요. 물을 아직 넣지 않은 통. 계단식으로 해주는 게 편하겠죠? 우선 큰 물통에 자리를 잡아줬으니까 다음으로는 건조하지 않게 습식 환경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물을 부어줄게요. 물을 먼저 붓는 이유는 인테리어를 잡아놓고 물을 붓게 되면 인테리어가 망가질까봐 먼저 부어주는 거예요. 너무 자박자박한 환경을 만들었네요.
어, 물을 붓다 보니까 너무 많이 부었어요. 이거는 좀 수습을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애들 수영장을 만들어버려서 빨리 물을 제거해볼게요. 이제 인테리어를 이어가 볼게요. 계단 만들어주고 이번에 은신처를 새로 샀어요. 애들이 올라갈 수 있는 계단형으로 되어 있고요. 도둑게들은 몸집이 저희 이보게 저보게는 좀 커요. <laughs> 일반 애들보다. 그래서 이보게 저보게 용을 위한 은신처를 준비했습니다. 은신처는 모서리에. 애들 발 빠지지 않게 옆에 자갈을 깔아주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얘네들이 이 사이에 끼면 너무 힘들잖아요. 거침없이 이렇게 깔아줬다면 다음으로는 새로 먹이통, 먹이통이 너무 작았어요. 이제 아이들이 많다 보니까 큰 먹이통으로 준비를 했어요. 자갈이 들어갔네. 해주고 다음으로는 원래 집에 있던 유목. 유목은 살짝 자리를 파서 솔직히 이 유목을 잘 타진 않아요. 이건 인테리어용이에요. 흔들리지 않게 고정하는 게 중요합니다. 다시 계단 만들어주고 어우, 물을 많이 부어서 아직도 자박자박하네요. 금방 증발되길 기다려야겠어요. 이제 수영장에 물을 부어줄게요. 이보게 저보게는 이런 돌이 필요 없었는데 애기들은 좀 많이 작더라고요. 그래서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사다리 역할 하라고 자갈을 중간중간 깔아줄게요. 이제 집이 완성되었으니까 이보게와 저보게를 입장시키겠습니다.
많이 화가 난 저보게 등장. 항상 얘는 먹이통으로 등장하더라고요. 많이 무섭지? 다음 타자 이보게. 오. 이제 새로운 아이들을 입장시키겠습니다. 암수 두 마리씩 총 네 마리를 데려왔어요. 너무 이쁘지 않나요? 발색이 너무 좋은 아이들이에요. 겨울에도 이런 발색을 띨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은 환경에서 자라준 아이들 같아요. 신났어! 바로 입장시켜 볼게요. 얘는 수컷이에요. 들어가. 탐색 중이에요. 이보게 저보게랑 크기가 너무 차이가 나서 음, 좋은 합사가 될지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저보게와 만났어요. 다행히 도둑게는 동족끼리는 해를 끼치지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크기가 다르지만 입사가 가능할 것 같아요. 다음으로는 암컷. 얘는 좀 전의 수컷에 비해선 조금 발색이 떨어지는 아이예요. 하지만 집게는 빨개요. 뒤에 스마일 표시도 완벽하고. 저보게랑 또 만났네. 내려가자. 얘는 암컷이에요. 처음 집에 들어오는 거라서 제 손을 타는 것보단 직접 나오는 게 좋을 것 같아서 기다려 볼게요. 아가들이 너무 잘 돌아다니네요.
얘는 처음 저희 집에 있는 무늬예요. 윗부분이 노래요. 이런 애들이 은근 많더라고요. 음, 신기해. 너도 내려가자. 얘는 암컷이에요. 음. 암컷이 유독 겁이 많네. 못 나오고 있어. 남은 마지막 그래. 오, 얘는 성격이 급하네. 그래, 나와. 나와, 나와. 옳지. 원래 도둑게가 얌전한 편인 줄 알았는데 이보게 저보게가 얌전한 편이었네요. 젊은 아이들은 달라요. 뛰어노는 걸 좋아하네요. 나와도 돼. 이보게 저보게 다음으로 얘네 네 마리는 아직 이름이 없어요. 차차 지어주도록 할게요. 새로운 동생들이 얼마나 잘 적응해주는지 밀착 취재를 해보겠습니다. 짜자잔.
우리 저보개가 너무 당하고 있어서 이걸 볼 수만은 없죠. 은신처를 살짝 밖으로 꺼내줄게요. 너무 모서리에만 가득 있는 것 같아서 위치를 살짝 변경해볼게요. 먹이통을 사이드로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미안해. 계단은 만들어주고 미안해. 집을 살짝 옮겨볼게요. 안에 이보개가 들어있는데 비켜봐. 자갈을 정리해줘야겠어요. 마찬가지로 뒤에 다리가 빠지지 않게 막아주면 좋을 것 같아요. 들어가는 입구가 보이게 만들어주고 안에 이보개가 있는데 지진 났을 거예요, 아마. 이렇게 이사는 마무리됐고요. 전용 사료를 줘서 먹이를 먹는 걸 지켜볼게요. 먹이는 청계천에서 데려올 때 산 먹이에요. 엄청 잘 먹어요. 이보개 저보개가. 이건 가재 전용 사료입니다. 잘 잡히나요? 애들이 한 곳에만 <laughs> 집중돼 있네요, 지금. 생각보다 이보개 저보개가 저는 더 셀 줄 알았는데 애들이 어려서 생각이 없어서 그런지 이보개 저보개가 좀 당하는 것 같아요. 그래도 잘 살 것 같아서 걱정은 안 되네요. 새끼들이 밥은 잘 먹어줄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너무 아이들 덕분에 활동적인 저보개. 오, 수영도 잘해. 우선 이렇게 인테리어랑 동생들을 데리고 왔는데 아직 적응하느라 먹이 먹는 걸 바라는 건 좀 아닌 것 같아요.
애들이 잘 놀아주는 걸 영상에 담아주고 싶지만 우선 오늘은 이렇게 영상 종료하도록 하고요. 이보게 저보게 먹방도 많이 준비되어 있어요. 한번 특집으로 만나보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아이들 네 명까지 특집 모아서 먹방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인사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With me one more time.